어, 컴퓨터가 많아? 여긴 의료실 같은 건데. 연구용 냉장고? 뭘 연구했지? 뭘 연구한 겁니까? 이거 갖고 가야 되겠다. 이 냉장고. 일반 냉장고는 저렇게 용량이 크지 않거든요. 여기, 여기서 뭘 연구한 겁니까, 여러분? 이거 갖고, 이거 육십오잖아요. 지금 현재 이게 육십오, 오십이. 일반 냉장고는 저렇게 크지 않아요. 용량이 그렇게 기억해. 여기서 뭘 연구한 거야, 여러분? 여긴 옥상인가 보다. 어머. 문, 문 닫아. 무서우니까. 무서워. 닫아봐. 어디 있어? 아, 여기? 어! 의사냐? 아니면 여기 갇혀있던 연구실, 연구 당한 사람이냐, 이거? 야, 이거 수상한 연구실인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지금 의사 가운 같기도 하고. 뭘 연구한 거지? 이, 야, 여기 뭘 연구한 겁니까? 문 닫아. 어, 이거, 어, 이거, 혼자니까? 으아! 야, 뭐 갖고 있어? 아, 쓸데없는 것만 갖고 있어. 여기 뭐지? 의료, 의료용품인가 봐. 진통제. 야, 이 녀석들 이거, 이거 뭔지 수상해. 이거는, 여기는 위에, 한, 위에는 뭐야? 음흠. 분해해. 가보자, 이제.
매우 수상한 의료기관인지 아니면 연구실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 현재. 너무 무서워요. 여기는 근데 어쩌면 이렇게 기계가 많습니까? 그죠? 기계도 많고 여긴 여기서 쫙 샤워하고 그래서 옷 갈아입고 그러고서 여기 연구실로 들어가는 건가 봐. 어, 무서워라. 대기하는 사람도 많고 저 접수하는 컴퓨터도 많죠. 오! 오! 여기 대기 손님이었나 봐.